안녕하십니까. 원익머트리얼즈 수소 티에프 최다혜입니다. 저는 올해로 입사 사 년 차이고 삼 년 동안 공정기술팀에서 프로세스 엔지니어로 근무를 하다가 올해 삼월부터 수소 티에프로 발령받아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수소 티에프에서는 수소와 관련하여 회사가 현재 보유한 기술을 파악하고 새로운 수익원을 찾기 위해 시장 조사를 진행합니다. 그 시장에 진입하기 위한 초기 사업 전략을 세운 후에 내부의 자원을 효과적으로 연결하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장 조사의 경우 데일리 업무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수소는 세계적으로 각국의 지원을 받아서 시작하는 단계의 사업이기 때문에 어, 국가 정책 동향을 모니터링하는 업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와 함께 협력사를 발굴하고 또 업무 협약을 위한 계약서 작성 및 후속 협업 진행을 관리하는 업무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암모니아를 수소로 개질하는 원익머트리얼즈의 촉매 기술을 기반으로 칠월 한화임팩트와 대규모 수소 생산을 위한 공동 개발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이번 협약을 통해 사업이 성공적으로 진행될 시 암모니아 개질 촉매 상용화의 시발점이 될 수 있으며 국가 탄소 중립 정책에 따라 수소 경제가 실현되는 데에 일조할 수 있다는 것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수소 티에프에서는 협력사 수소발전 사업 계획과 원익머트리얼즈 연구소의 촉매 개발 진행 상황을 고려하여 milestone 작성을 완료하였고, 어, 정기 미팅을 통해서 업무 방향 조율 및 스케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연구소에서는 현재 보유하고 있는 파일럿 규모의 수소 생산을 위한 촉매 기술을 바탕으로 대용량 수소 생산을 위한 한화임팩트와의 공동 연구를 통해 상용급 암모니아 개질 촉매 기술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새로운 일인 만큼 어려움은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현재 수소 티에프는 연구소에서 개발 중인 상용급 암모니아 개질 촉매의 생산 방안을 수립하고 또 그에 따른 경제성 검토를 통해 어, 타당성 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바로 이 타당성 조사가 애로사항입니다. 특히 경제성 검토를 할 때 참고할 만한 비즈니스 모델이 없기 때문에 사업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가장 큰 고민인 것 같습니다. 레퍼런스를 최대한 많이 확보하고 그 레퍼런스들을 토대로 타당한 경제성 검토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무실에서 서칭하는 업무 외에 수소 관련 세미나와 전시회 같은 수소 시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외부 업체를 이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삼 년간 공정기술팀에 있다 보니 회계 지식이 부족해서 최근에 회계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기본적인 회계 지식은 사업 경제성 검토 및 협력사 발굴 시에 그 기업의 재무제표를 분석하는 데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삼 년 동안 공정기술팀에서 개발 업무를 하고 있었고요. 올해 초 수소 티에프가 신설되면서 인사팀으로부터 부서 이동 제의가 들어와서 고민 끝에 부서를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평소 관심을 가지고 있던 수소라는 점에서 부서 이동을 한다면 수소 시장 value chain과 관련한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프로세스 엔지니어로서 배운 지식들이 수소 관련 기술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업무를 하면서 경쟁사나 협력사들의 기술을 이해하고 이를 어떻게 사업과 연관지어 갈 것인지 생각해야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세 번째는 부서 이동 제안을 받았던 시점이 시기적으로 스스로에 대한 리프레시가 필요한 시기였던 것 같아요. 이건 운이 좋았던 거죠. 현재는 만족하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크게 만족하고 있는 부분은 사업 개발을 위해 회사 내 외부 이해 관계자들과 계속 협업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관점으로 사업을 바라보게 되고 또 견문을 넓혀가고 있다는 점이에요. 달라진 점은 큰 그림을 먼저 그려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프로세스 엔지니어로 근무할 때에는 프로젝트의 전체 흐름보다는 공정 설계 및 시운전 등의 프로세스 엔지니어 업무에만 집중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수소라는 프로젝트의 매니저 역할을 수소 티에프를 와서 하게 되는 것이죠. 기회를 열어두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업무의 권태를 느끼거나 뭐 상사나 동료와의 갈등 때문에 뭐 불만이 쌓여서 돌파구가 필요한 경우, 또는 뭐 일신상의 이유로 업무 장소 또는 뭐 업무 형태의 변경이 불가피한 상황에서 이 회사가 업무 전환 제도를 통해서 직원들에게 새로운 도전 기회를 제공해 줌으로써 직원들의 고민을 해소해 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직원을 생각하는 회사 같아요. 어떻게 하면 직원들이 좀 더 일을 하는 좋은 환경이 무엇일까 고민하는 것 같아요. 특히 원익머트리얼즈는 다른 계열사보다 일 년 앞서서 처음으로 님이라는 호칭을 사용했다고 해요. 그런 만큼 분위기 자체가 상호 존중하는 분위기 속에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이요? 나 자신을 새롭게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다는 것. 저는 직무 전환을 통해서 새로운 일에 대한 즐거움을 발견했고 이를 통해 한 단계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현재 원익머트리얼즈는 반도체 특수가스 회사로 많이 인식이 되어 있는데 끊임없는 연구개발로 반도체 특수가스뿐만 아니라 수소나 그 외 다양한 신사업을 추진하면서 국내외로 사업 분야를 넓히며 성장해가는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어... 저는 된다. 성장성 대 자유로운 조직 문화. 성장성이요.
이거는 뭐 너무 쉬운데요. 입사한다. 네.